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는요, 작은 멀티툴 sheath들이 눈에 띄어가지고 몇 가지 골라봤는데요. 우선 SOG 옛날 sheath인데요. SOG 파라툴의 sheath가 되겠습니다. 오래전에 단종된 제품인데, 참 SOG 초창기 때 multi-tool인데요. 성능도 굉장히 좋고 그런 제품인데, 지금 sheath보다는 조금 일단 이 로고도 옛날 로고라요. 이 로고 디자인 자체도 틀리고, 현재의 sheath는 지금 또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제 것도 이 power lock이 좀 된 제품이라 최근까지는 SOG는 이러한 sheath, 물리 sheath 아닌 이상은 이러한 디자인으로 알고 있는데요. 옛날 거보다 확실히 요즘 sheath가 좀 큽니다. 길이도 좀 크고요. 이 폭도 사이즈 자체도 옛날 사이즈가 더 좀 두꺼운데요. 나름 오래돼서 좀 그렇긴 하지만 작은 sheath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는 SOG PowerLock, SOG에서 가장 다양한 기능이 들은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. 제품 크기도 차이가 나지만 sheath도 굉장히 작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오래된 sheath인데 SOG, 이것도 오래된 제품인데요. 포켓 파워 플라이어 그 sheath인데, 가죽 sheath면서도 사이즈가 작아서 굉장히 좀 슬림한, 가죽 사이즈 치고 굉장히 슬림하고, 오래됐지만 이상하게 정이 가고 보기가 좋더라고요, 저는. 약간 이렇게 벗겨지고 이러한 부분들이 가죽 sheath가 그래서 반영구적인 면으로는 그래서 좋습니다. 이제 물에 좀 약해서 그러는데요. 그리고 요번 거는요, 요 빅토리녹스 엑셀시어, 요 나이프만 들어있는, 요 빅토리녹스 엑셀시어 sheath인데요. 빅토리녹스에 지금은 저한테 없지만 이러한 디자인의 간단한 sheath라게 하기도 그렇고 그냥 기스 날까봐 넣어주는 그러한 건데요. 빅토리녹스 클래식 SD를 구입하시면은 요런 sheath가 또 들어있어요. 그거는 이거보다 이제 더 작겠죠. 근데 저한테는 지금 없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고, 어쨌든 단순하면서 작은 스위스 아미 나이프 sheath가 되겠습니다. 다음 제품은요, 요거 진짜 귀여운데 빅토리녹스 미니 챔프 또는 keychain용 sheath인데요. 이 제품은 미드나잇 미니 챔프고요.
예, 요 sheath인데 뭐 별도 구입을 통해서 구입할 수 있는데, 옛날에 하도 귀여워서 요 sheath만 제가 별도로 구입했던 그러한 sheath인데, 굉장히 작지만 그래도 가죽 sheath이고요. 그리고 굉장히 생각보다 정교하게 돼 있습니다. 재봉질도 잘 돼 있고, 예, 완전히 이거는 미드나잇 미니 챔프, keychain용 미니 챔프고요. 여기는 오리지널 스위스 챔프. 예, 미니 챔프가 요 버전의 미니 버전인데, 이거는 스위스 챔프 sheath인데요. 확실히 크기에서 볼 수 있듯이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납니다. 예, 굉장히 너무 귀엽고요. 이 가격도 꽤 비쌉니다. 이거 옛날에 제가 15,000원인가 12,000원 정도 아마 줬던 걸로 얼핏 기억이 남는데, 10,000원도 넘고 이 제품하고 별로 몇천 원 차이 안 났던 것 같아요. 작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sheath가 되겠고요. 다음번은요, 이게 이제 마지막인데요. 제가 멀티툴을 포함해서 가장 귀여운 sheath, 예, 벅툴 벅 350 모델 sheath하고 제품인데요. 예, 제가 개인적으로 성능은 굉장히 안 좋은데 아무짝에 진짜 쓸모없는 멀티툴인데요. 디자인도 멋지고 이 sheath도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제품 자체도 굉장히 <laughs> 앙증맞은 제품이라, 예, 제가 개인적으로는 성능은 진짜 엄청 써먹을 데 없는 툴인데 가장 귀여워하는 그러한 제품입니다. 예, 원래 벅툴, 이건 벅 355 모델, 요 모델에 뭐 엄마나 아버지 격, 저한테는 360 모델이 없으니까 355를 보여드리자면, 뭐 원래 sheath도 괜찮아요. 이 나이롱도 조금 쿠션도 있고 좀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 굉장히 푹신푹신하고요. Sheath도 굉장히 좋고 이 단추가 조금 안 좋은데, 예, 뭐 디자인도 괜찮죠? 예, 원래 벅툴하고 비교하면은 이렇습니다. 요거는 355, 요거는 350. 벅툴은요 360이 맨 처음에 나오고요. 그 다음에 355, 제일 나중에 나온 게 이 keychain 제품인데, 예, sheath가 비교를 해봐도 이렇게 차이가 나죠. 굉장히 귀엽고, 벅툴도 이 벅툴 355 모델도 같이 이렇게 회전식 butterfly형 제품인데요. 이것도 똑같이 회전식. 근데 plier라고는 하는데 이거 이 툴도 마찬가지지만 이거 손가락 <laughs> 이렇게 서로 흔들리기 때문에 벤치질도 못하고요. plier를 제대로 사용할 수 없고 이렇게 틀어져 버리니까. 그런데다가 이 와이어 커터도 없고요. 예, 이게 끝에 속에 안쪽에 와이어 커터도 없고 그냥 집게 용도로만 써야 되는데 이게 흔들려 가지고 <laughs> 예, 그리고 안에 툴도 이 써먹을 툴이 별로 없어요. 이 나이프나 좀 써먹을까. 이 병따개도요 굉장히 쉬스를 소개하려다 제품을 소개하게 되는데요. 가장 사이즈 작은 병따개, 제가 갖고 있는 멀티툴 중에 가장 사이즈가 작은 병따개인데요. 이걸로 병을 못 답니다. 너무 작아가지고. <laughs> 예, 이러한 병따개 일자 드라이버, 일자 드라이버 뭐 써먹는다 치지만, 그리고 반대편에도 가위도, 예, 굉장히 조그만 빅토리녹스 가위 흉내낸 가위인데요. 굉장히 조그맙니다. 가위 앙증맞게 진짜 요만하게 손가락 마디 하나 정도 크기, 엄청 <laughs> 작은 가위에다가 여기 이것도 벤치, 이거 핀셋인데요. 써먹을 수가 없어요. 굉장히 두꺼운 데다가 벌어지지도 않고 오므릴 수도 없고 너무 이 탄성이 세가지고 이 요만한 공간으로 뭘 집을 수 있을지. 그리고 이게 형태 자체가 어디다 진짜 잡기도 불편하지만 써먹을 데 없는 이런 핀셋을 옛날에 넣어줬고요. 여기도 뭐 툴도 작은 또 십자 드라이버 겸용 일자 드라이버가 들어있는데, <laughs> 어쨌든 굉장히 제품도 앙증맞은 데다가, 예, 진짜 써먹지 못하는 툴들인데 <laughs> 쉬스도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요. 예, 딱 요만한 사이즈. 예, 요렇게 생각이 나서 보여드렸습니다. 제가 잠깐 꺼내서 구경하다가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는데요. 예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